안녕하십니까. 등기부 읽어주는 남자 등읽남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세종시 보람동에 있는 보람 수영장 내에 매점이 하나가 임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임대로 나와 있는 이 시설에 여러분들이 얼마의 낙찰을 받아야 타산이 맞는지 그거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입찰가는 816만 8천 원 인데요. 이 입찰가는 최저 입찰가로 이 금액과 같거나 높게 쓰셔야 되겠습니다. 자, 임대로 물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1년 임대료고요. 1년 임대료가 끝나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임대료가. 자, 여기서 보시면 2025년 11월 12일에 어떤 분이 900만 원대로 낙찰을 받았어요. 100.15%인데 900만 원대로 낙찰을 받았는데 계산을 해보고 또 인테리어도 해볼까 생각해서 실제 입찰을 했는데 결국은 포기한 물건이라서 다시 한번 나왔고요. 900만 원보다 좀 저렴하게 시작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나도 이 정도 가격이면 운영할 수 있겠다 생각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물건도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총 건물은 55제곱미터, 약 56제곱미터, 16평, 16.9니까 한 17평 정도 되고요. 뭐 토지는 크게 상관없고, 자, 현재 미운영 중입니다. 카페를 하셨던 분이 계신데 지금 카페를 접으시고 임차인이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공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 첨부 파일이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첨부 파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세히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첨부 파일에 내용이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첨부 파일에 있는 내용을 자세히 안 보고 피해본 사례가 많기 때문에 우리 공매 물건에 입찰하시는 분들은 꼭 잔악계나 첨부 파일 열심히 훑어보셔야 됩니다. 자, 저랑 같이 첨부 파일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첨부 파일이 열려 있고요. 자, 보람동 수영장 내에 있는 물건지고요. 지금 현재 음료, 커피 판매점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동일한 업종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총 대부 기간은 3년을 가지고 있고요. 아, 여기에 파란색 글씨 조심해야 되겠네요. 부가가치세 미포함입니다. 부가가치세 보통 10% 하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816만 원에 입찰을 했다. 그러면 81만 6,800원을 더 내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 자, 입찰일이 정해져 있습니다. 12월 31일부터 올해 1월 7일 수요일 5시까지 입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유의사항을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사용허가 시설은 현 상태로의 사용허가이며 만약에 시설물이나 인테리어 설치가 되기 전에는 전기 인입, 소용 비용 등은 우리 응찰자가 잘 판단하셔서 응찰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가가치세 포함되어 있으니까 낙찰액의 10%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행 보증금이 있는데 이 보증금은 낙찰가액의 50%를 잡고 있습니다. 이 금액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가지고 이 정도 금액이면 입찰할 수 있겠다 판단되시면 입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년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3년에서 5년 범위 내에 허가 기간에 갱신이 가능하다. 그래서 총 3년에서 5년까지 쓸 수 있지만 임대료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찰 자격을 보시면 법인도 가능하고요. 개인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커피숍을 운영하면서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있으시면 하시고 사업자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20세 이상만 되면 입찰할 수 있겠습니다. 공매로 나온 이렇게 온비드에 나온 임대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제3자에게 전대 양도할 수 없습니다. 적발되는 경우에 바로 계약이 해지되고 모든 손해는 낙찰자가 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찰 방법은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증금, 입찰 보증금, 이렇게 입찰가격 5%를 입력하시면 낙찰 받고요. 낙찰 후에 10%, 그 다음에 전액을 또 함께 내셔야, 보증금까지 내셔야 모든 절차가 다 끝납니다. 자, 낙찰자는 1인만 입찰을 해도 허용 승인 나고 매각 절차가 <clears throat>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입찰의 무효는 이렇게 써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사용허가 신청 및 사용료 납부 방법은 낙찰 일로부터 10일 이내에 사용허가 신청을 제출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행보증금도 1년 연차 사용료의 50%를 보증금 공단에 피보험자라는 이행보증보험증권 공단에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행보험증권 제출 시에는 기간을 종료 일보다 60일 기간을 가산하여 제출해야 된대요. 나중에 빠져나간 다음에 하자를 아마 여러분에게 보증보험에서 빼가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자, 낙찰자 제출 서류가 있으니까 이 제출 서류도 참고하셔가지고 놓치지 않게 다 제출하시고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또 물건을 봐야 될 텐데 이제 온비드에 가서 같이 한번 보고자 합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온비드에 나온 물건이기 때문에 자, 온비드에 가서 여러분과 함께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탱크 옥션에서도 이런 물건을 보여주곤 있지만 탱크 옥션 말고 또 온비드에 가면 정확히 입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찰자는 꼭 경매 사이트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 온비드에 가셔가지고 입찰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최저 816만 8천 떠 있고 여기 입찰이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입찰. 입찰을 누르시면 입찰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여기 보람동 주변에 또 상권이 어떻게 되는지 또 사진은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람동 수영장이 1층이 있는 게 아니고요. 지하에 있습니다. 지하에 있는데 매점은 1층입니다. 지하에서 1층으로 올라올 때 또 1층에서 지하로 내려갈 때 있는 매점이기 때문에 아마 주민센터 또는 그 수영장을 이용하는 사람들만 이 매점을 이용할 거라 생각이 되어지니까 낙찰받을 때 그 인구 이동, 인구 이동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또 수영장 회원이 몇 명인지 또 젊은 세대가 이용하는 건지 아이들이 이용하는 건지 꼭 참고하셔가지고 그 인구 이동의 연령대에 맞는 음료, 커피 뭐 이런 거를 내놔야 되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 전자 보증 가능하고요. 차순위 신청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공동입찰 불가능, 대리입찰도 불가능하겠습니다. 오직 본인만, 본인 회사만, 법인이나 매매사업자만 입찰할 수 있고 단독 입찰만 가능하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길 바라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인 입찰하더라도 유효한 입찰로 성립이 되고 동일 물건의 2회 이상 입찰은 불가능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진이 여기서 지금 공유하려고 했더니 사진이 좀 글씨가 깨져요. 그래서 다시 이따 탱크 옥션에 가서 얼마에 팔았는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얼마에 팔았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 깔끔하게 나와야 여러분에게 잘 보여드릴 텐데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컴퓨터가 약간 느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이 보이네요. 자, 얼마까지 볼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글씨가 보이시나요? 3,000원, 2,000원 이렇게 보이시는 것 같은데, 예. 최대로 키운 게 지금, 예, 보이네요. 자, 에스프레소가 2,500원, 아메리카노가 2,500원, 카페라테가 3,300원, 카페 모카가 3,800원, 고구마 라떼, 그린라떼 핫초코 2,500원. 그래서 평균 커피 하나당 3,000원씩 받고 있다라고, 이렇게 간식도 있고, 스무디도 있네요. 차도 있고, 약 3,000원대가 평균적으로 받는 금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실내는 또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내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잘 보이실 거라 믿고, 이렇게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다 기계 놓고, 하셔도 되고요. 왼쪽에는 이제 커피 기계, 이쪽에는 음료수, 다른 음료수, 그다음에 뭐 수영장 관련돼서 판매할 것이 있다면 같이 판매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기존에 사용했던 사람들의 수영복, 오리발, 커피, 음료 이렇게 써 있는 거 봐서는 일반 커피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중요한 게 여기 근처에 상가들의 그 월세는 또 얼마냐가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네이버 부동산에 가셔가지고 저랑 같이 한번 시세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파악해 보시면 일단 입지를 보겠습니다. 입지는 여기 세종시청이 있고요. 시청 앞에 주민센터가 있습니다. 자, 보람우체국, 그 다음에 초등학교, 중학교, 요 밑으로는 이제 아파트 단지가 쫙 있기 때문에 여기가 상권이 아주 좋습니다. 보람동. 상권의 가운데 중심에 있는 상권 아니고 옆에 주민센터 안에 있는 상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1층이기 때문에 1층 가격을 보시면 여기 130에 66제곱미터가 1000에 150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2000에 100만 원도 받고 있는데 우리 물건은 지금 800만 원에 입찰하면 입찰가는 월 약 한 80만 원대로 약 900만 원대니까 80만 원대로 어, 월세를 살 수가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80만 원을 수수료를 내고 또 많은 타산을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그 또 많은 것들을 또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지 한번 제가 타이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내려면 일단 월 임대료 계산하셔야 되고 80만 원. 그다음에 재료비가 약 한 80만 원 정도 잡으시고, 그다음에 인건비가 되겠죠. 인건비 알바를 한 명만 고용해도 한 150만 원 돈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세, 수도 이렇게 해서 한 15만 원 정도 여유 있게 생각하시고, 관리비라고 하죠. 관리비가 따로 있다면 한 10만 원 이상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또 사장님의 수익 얼마나 가져가야 될까요? 1층이기 때문에 약 한 4% 수익을 가져간다고 생각하신다면, 음, 연 매출 못해도, 250만 원 정도는 남아야 총 지출 비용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자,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총 계산. 자, 80만 원, 80만 원 더하기 150 더하기 15만 원 더하기 10만 원 더하기 250은 한 달에 585만 원이 지출되겠습니다. 그러면 수입을 잡을 때 3,000원씩 몇 잔을 팔아야 585만 원을 남길 수 있을까요? 585만 원 나누기 580만 원을 30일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30일로 하루에 19만 5천 원을 판매하면 250만 원을 남길 수 있습니다. 자, 19만 5천 원을 다시 3천 원으로 나눠볼게요. 그럼 몇 잔이 될까요? 하루에 65잔이 되겠습니다. 하루에 65잔. 이렇게 판매한다면 금액이 585만 원이 됩니다. 자, 사장님 수익이 하루에 65잔을 팔아야 585만 원이 남아서 이렇게 임대료, 재료비, 인건비, 전기수도, 관리비, 사장 수익 총 지출해가지고 585만 원이 남는다. 그래서 65잔을 판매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달려드리길 바라고, 만약 여러분들이 임대료를 좀 깎을 수 있다면 이 수익이 점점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본 물건은 어, 현재 가격으로는 너무 비싸다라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제가 250만 원 벌자고 사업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 금액이 타당하지 않다면 좀 더 유찰시키고 입찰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긴 영상이었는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